초대 대통령 이승만 빠르게 알아보자. 1875년 황해도에서 출생하여 유교적 가치관과 과거를 준비하는 전통적인 삶으로 시작한다. 1985년 배재학당에 진학하여 서양 문명을 접하고 고종황제 비판으로 5년간 투옥 생활을 한다. 1905년 미국으로 이민하여 대학에서 공부하고 외교 중심의 독립운동을 진행한다. 1919년 미국에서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초대 대통령이 되었으나 무장투쟁 등의 문제로 탄핵당하였다. 하와이에서 외교 중심 독립운동을 하였고 광복 후 귀국하여 1948년 미국의 도움으로 남한 단독 정부를 수립하고 초대 대통령에 취임한다. 1952년 국회의원을 감금한 상태에서 발췌개헌에 성공하고 2대 대통령이 된다. 1956년 3선 연임 개헌이 부결된 상태에서 4.4.5입이라는 논리로 3대 대통령으로 또 다시 취임한다. 1960년 3.15 부정선거로 4대 대통령에 취임하였으나 4.19 혁명으로 4월 26일 하야하고 하와이로 망명을 떠난다. 1965년 90세를 일기로 하와이에서 사망한다. 이승만은 독립운동과 미국 관계 개선이라는 업적은 있지만 73세라는 고령으로 대통령을 시작하여 독재와 부패, 탄압, 친일이라는 보수의 DNA를 심는 과오를 분명히 갖고 있다.